자, 이번에는 맵을 깨기 전에 웨이들디 마을을 먼저 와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 저번에 니들 얻은 거 있죠? 아무튼 여기 드릴 많이 얻었고, 아, 네, 요 설계도를 줘서 오케이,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니야. 오케이. 오, 저기 생겼다. 진화시켜. 때르링. 진화 좀. 징. 딱딱딱 똑똑똑딱딱딱 똑똑딱딱딱 똑똑딱딱딱. 짠. 오케이. 오! 야, 니들 업그레이드 가보자. 야, 미안하다 얘들아. 오, 새로운 거. 오, 야, 좋아. 가보자. 다음 단계로. 야, 이 로딩 화면도 멋있어. 가보자. 그 다음에 제 체력 아래 맥시멈 토마토 보이시죠? 저게 이제 카페에서 준 거거든요. 이제 체력이 없을 때 저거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테이크아웃을 한 거여서. 아무튼 지하수도에 휩쓸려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잘하면 보스까지 갈 수도 있겠는데? 새로운 니들! 오케이! 오, 야! 파괴력이 증가했는데? 오, 숨겨진 통로가. 이건 뭐야? 숨겨진 곳이 여기 있다는 건가? 아, 여기 아래로 떨어지란 소리구나. 아, 저리 가라. 아야. 괜찮아. 체력 아주 없을 때만. 오케이! 한 마리 구하고. 아, 여기가 첫 번째구나. 아, 일로 내려왔어야 됐네, 어차피. 저건 뭐야?
아, 뭐야, 타코야키. 아, 통조림 먹기? 통조림? 통조림이구나. 저것도 미션이네. 이제 저런 숨겨진 곳을 찾아야 되나봐요. 또 부셔. 핫. 오케이. 뭐야, 우유가 나왔는데? 이거 가야 되는 거 맞나? 맞겠지? 오! 새로운 거! 새로운 능력을! 오케이. 한번 써보자. 일로 와봐. 야, 말미잘. 야, 너 항상 짜증났어. 어? 말미잘 주제. 어? 말미잘 주제. 불을 발사해? 하하. 오, 야, 좋은데, 이거? 야, 이 복어들. 복어 맞나? 오케이. 좋아. 아, 이게 꾹 눌렀다 떼면은 이게 날려버리는 거구나. 좋아. 이건 뭐야? 오! 설계도! 오! 체인밤. 밤 설계도? 나이스. 좋아. 일단 설계도 하나 더 얻은 건 너무 좋고. 이게 보니까 설계도가 이 뒤에 뭐야? 아, 여기 공간 있구나. 이게 설계도가 나중에 엄청 필요할 것 같아요. 오! 이거 뭐야? 돈 엄청 많이 주는데? 오, 이거 파란색. 오케이, 일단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아이, 오징어 자식이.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요거 먹으면 다음에, 아야, 이거 눌러놓고 뱉어, 뱉어, 뱉어. 뱉은 다음에, 이거 뭐 또 없지? 없으면 가고. 가자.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좋아. 이 통닭 먹고. 하하하하하하하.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돼?
뭐야? 금색 물고기 찾기? 오, 찾았다. 아, 이거 아이스가 필요한 것 같은데. 이거 얘 버리고 아이스 먹자. 아이스 간 다음에 이렇게 날려버리고. 아, 여기, 아, 알았다. 여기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리를 옆으로 가. 그 다음에 여기 앞으로 간 다음에 뱉어. 아, 이렇게 시키는 거야, 이걸. 좋아. 뭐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저거 미션. 아, 다시 와야 된다. 이거 가지고. 오케이, 머금기. 야, 근데 이거 등치가 엄청 커지는데? 아니, 고무 아니야? 고무? 왜 이리 많이 늘어나? 커비. 몸이 진짜 말 그대로 고무 같은데? 가자, 구해. 한 마리 구하고. 저 뒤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다시 먹고. 아, 못 간다. 아, 못 간다. 아, 못 가네. 아, 요 위에서 먹으면 되지 않나? 위에서? 여기서? 안 먹어지나? 어떻게 해야 돼? 머금기가 안 되는데. 아, 저기 있네. 아, 사다리가 저기 있네. 야. 아! 아, 이 말미잘 이거, 씨. 뭐 올라가서 할 거 없는 것 같고, 먹어. 오케이. 아, 먹는 게 아니지. 머금어. 오, 아프겠다. 오케이. 아, 저 뒤에도 있었네. 내가 있을 것 같더라. 뭐가 보였어, 아까. 오케이, 좋아. 좋았어. 이러면 완벽하고. 이젠 가도 되겠다. 이제 없는 것 같으니까.
저리 가. 오케이. 이제 그 통조림 하나만 더 먹으면 되는데. 버터! 저리 가. 이 녀석. 오. 좋아. 오케이. 이거 부쉈고. 이 돈 먹고. 핫. 오케이. 날려. 간장! 이러면 못 얼리나? 아, 야! 진짜. 먹어. 오케이. 미션 못 깨게 하려고 이것들이 진짜 별난리를 다 치네. 이렇게 가면 돼. 잘 가라. 아우. 저리 가. 저기 있다. 아, 저건 날아서 가야 되겠는데. 아, 못 간다. 저쪽에 있나 본데? 아, 맞네. 이쪽에 있네. 아유. 아파, 씨. 자, 오케이. 아, 저 두 번째 말고는 다 구한 것 같고. 야, 맥시멈 토마토 먹자. 이게 뭐야? X 버튼을 꾹 누르면 먹어지거든요. 오, 하수도! 하수도! 야, 이것도 3D로. 와, 대단하다. 야, 이걸 기다린 보람이 있구나. 3년을. 오케이. 딴딴딴딴딴딴. 좋아. 저거 하나, 저거 하나. 저건 뭐야? 아, 저 소용돌이에 빠지지 않기. 저거는 상관없고. 가보자. 야, 이번엔 좀 많이 구했다.
아니, 이번에도 7마리인데 아닌가? 9마리네? 아, 띵. 19마리. 짜자자자자자자자. 오케이, 부쉈어. 오, 다행이다. 아우, 못 부수는 줄 알았네. 좋아. 공포의 트로피컬. 야! 보스에 맞서 싸웁시다. 가보자. 숨겨진 공간. 가볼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포의 트로피컬. 야, 두 번째 보스다. 이 위스피 우드랑 비슷하게 생겼다. 파생된 얘인가? 뭐야? 불 가자, 불. 불 가자. 에헤. 가보자. 아, 왜 이리 웅장해? 오! 야, 얘들아, 내가 구하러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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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봐봐, 위스피 우드, 트로피컬 우드네? 남극나무. 오! 잠깐만. 이야. 야, 이거 터진다, 이거 터진다. 아! 아, 야, 공기포. 에헤. 불이지롱. 오케이, 피하고. 아플 거다, 좀. 아! 오케이. 오, 딜 좋아. 딜 좋아. 볼케이노. 어? 파이어가 이게 좋아. 야, 날려버리냐? 어? 점퍼. 오! 아, 아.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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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딜, 딜, 딜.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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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 아우. 야, 빡센데? 너 왜 이리 각성했어? 너 이런 애 아니었잖아.
아까! 땅, 땅, 땅. 이거, 아. 아이고, 야, 미안하다. 오! 뭐야? 아, 레인저, 레인저. 오케이, 2분 이내로 쓰러뜨리기 완료. 좋아. 야, 드럼 소리가 추가되는데? 오케이, 뭐야? 아, 뿌리 파괴하기. 아, 뿌리도 공격할 수 있네. 와일드 모드? 오케이, 변경해. 까지 거. 네 마리. 오케이. 찡. 이용. 짠. 오! 다음 곳이다. 웨이들디 마을. 여기 다시 온다고? 에하. 좋았어. 밤 능력 진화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레인저 능력 진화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좋아. 오! 뭐야? 박삭한 웨이들디가 마을에 찾아왔습니다. 아, 설계도 위치? 야, 알려줘. 웨이들디예요. 이 세계로 떨어졌을 때 신기한 책을 발견했답니다. 적혀있어요. 뭐야? 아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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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 뭐 이거 뽑기 기계 안 나오나 또? 뽑기 기계 새로 안 나오나? 아, 이러면 좀 그런데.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